아까 마귀의 공격이 네 단계를 걸쳐서 이 삼손에게 주어졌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뭐였죠? 네, 위치 이탈. 여기서 대답 못 하셨으면 다시 처음으로 돌아갈 뻔했는데 다행히 그래도 기억을 하고 계셨습니다. 첫 번째는 위치 이탈이고, 두 번째는 이제 작은 죄. 이 정도는 괜찮아 하는 것을 용납하게 한 이후에 세 번째 점점 점점 큰 죄를 줍니다. 그리고 아까 네 번째는 말씀을 안 드렸는데 네 번째 마귀의 최종 병기는 뭐냐면 바로 낙심입니다. 낙담이죠. 아무리 강한 사람이라도 한번 낙심을 제대로 해버리면 그저 그냥 주저앉아 버리는 겁니다. 이제 재기 불능이 되는 거거든요. 너는 쓸모없는 사람이야. 너는 끝났어 하면 그저 무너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참 이게 강한 공격인데 삼손은 참 놀랍게도 앞에 세 단계는 다 넘어졌는데 마지막 낙심만큼은 절대 하지 않은 겁니다. 믿음으로 그 낙심을 극복을 한 겁니다. 참 이 삼손이 어떻게 그런 극복을 할 수 있었을까? 먼저 생각해 보면 삼손은 아무리 절망스러워도 삼손이 아직 죽은 건 아니잖아요. 삼손은 아직 살아있습니다. 삼손에게 만약에 전혀 기회가 없다, 삼손은 이제 가능성이 없다 했다면 하나님께서 데려가셨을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나도 때로는 어떨 때는 크게 넘어져서 아니면 상황이 너무 절망적이어서 이런 생각을 하는 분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대체 왜 저를 살려두시는 겁니까? 나는 이렇게 못난 사람인데, 이렇게 상황이 안 좋은데 대체 왜 나를 살려두십니까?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내 심장을 내가 뛰게 하는 건 아니잖아요. 내 호흡을 내가 주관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계속적으로 심장을 뛰게 해주시고 나에게 호흡을 주고 계시다는 것은 아직 나에게 기회가 있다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아직은 내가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역전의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나에게 계속 생명을 허락하고 계시는 겁니다. 사실 포기하고 낙심하는 것은 지옥에 간 사람들에게나 적합한 단어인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여전히 살아있을 뿐 아니라 구원을 받고 천국에 가는 것이 100% 확실하게 보장된 사람들입니다. 그런 그리스도인에게 사실 낙심이나 포기는 정말 어울리지 않는 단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더 중요한 것은 내가 살아있을 뿐 아니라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아직 살아계시잖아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역전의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이 종교개혁자 마르틴 루터도 참 주님의 큰 역사를 나타낸 사람이지만 여러 어려운 환경 가운데 크게 낙심한 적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종교개혁을 일으킨 지 한 10년 정도 뒤에 1527년에 이 마르틴 루터가 너무나 마음이 괴로워서 들어 눕고 말았습니다. 뭐 우리식으로 표현하자면 약간 우울증처럼 이렇게 온 거죠. 너무나 낙심이 크게 된 겁니다. 이제 종교개혁을 일으킨 지 10년은 됐는데 왜 이렇게 일이 안 풀릴까? 왜 이렇게 계획대로 되지 않을까? 너무나 힘들고 괴롭고, 차라리 그때 교황과의 전쟁을 선포하지 않았던 게 나았을지도 몰라. 그러지 말았을 걸 하면서 계속 이제 후회하고 그런 생각들이 이 루터를 나락으로 끌고 간 겁니다. 주변에서 무슨 말을 해도 이 루터한테는 안 먹히는 거예요. 너무나 지금 힘들어서 들어 누워 있는데 어느 날 그 루터의 아내인 카타리나가 검은 상복을 입고 눈물을 흘리면서 루터의 방에 딱 들어왔습니다. 그 루터가 깜짝 놀라서 누가 죽었냐고 혹시 이렇게 눈물을 흘리면서 상복을 입고 나오니까, 그래서 이 아내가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돌아가셨다고. 그래서 루터는 좀 어이가 없죠. 무슨 망령된 말이냐고, 그게 어떻게 하나님이 돌아가시냐고 이렇게 화를 내니까 아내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 돌아가셨다고. 그렇지 않고서 어떻게 당신이 그렇게 낙심할 수가 있냐고 이렇게 딱 말을 하니까 루터가 이제 정신을 번뜩 차리게 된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후에 그 자신의 사역을 계속해서 감당하게 되게 되었다는 그런 일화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나중에 지은 찬송가가 그 찬송가 384장에 나오는 내 주는 강한 성이요, 이런 찬송가를 루터가 짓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도 마찬가지인 거죠. 때로는 아이고 이거는 뭐 도저히 안 돼, 이 사람은 도저히 안 돼, 이런 생각이 드는 낙심되는 상황이 있을지라도 혹시 내가 죽었나요? 나는 아직 살아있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이 당연히 안 죽으셨죠. 나도 살아있고 하나님도 살아계시기 때문에 아직 우리는 충분한 역전이 가능한 세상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삼손처럼 그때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16장 28절에 이렇게 부르짖었죠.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가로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께 부탁했습니다. 아마 마귀는 계속적으로 이 삼손의 낙심을 넣어줬을 겁니다. 무슨 너를 생각해달라고 하냐고, 너가 무슨 염치가 있냐고, 지금 너 때문에 다 이렇게 됐는데, 아니 들릴라가 좋다고 하나님과의 언약을 저버릴 때가 언제고 이제 와서 하나님께 너를 생각해달라고 하냐고, 너는 안 된다고 마귀는 계속 말을 했을 겁니다. 하지만 삼손은 나를 부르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에 자신을 의탁한 겁니다. 하나님, 나를 한 번만 생각해 주십시오 부탁을 했습니다.
마치 그 십자가 한편 강도의 기도와도 비슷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십자가 한편 강도가 이렇게 말을 했잖아요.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생각하소서. 정말 염치는 없지만 나를 한 번만 좀 생각해 주시면 안 될까요? 이렇게 부탁하면 하나님이 뭐라고 하실까요? 이사야 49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14절입니다. 나를 생각하소서 하면 하나님이 뭐라고 하실까? 14절에 보시면 오직 시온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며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 하였거니와. 시온이, 이스라엘이 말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버렸다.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 지금 이스라엘이 그리스도를 배척하고 1900년 동안 자기 땅에서 쫓겨나서 환난을 당하고 학살을 당하고 그런 상황 가운데 있다면 참 이런 말을 할 법도 하죠. 하나님이 우리를 완전히 버리셨다. 하나님 우리 완전히 잊으셨다. 이렇게 말을 할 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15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인이 어찌 그 젖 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여인이 어찌 그 젖 먹는 자식을 잊겠냐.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불쌍히 여기지 않겠냐. 혹시 그 사람들은 잊을지라도, 혹시 이상한 사람들이 있어서 그 자식을 버리는 일이 있을지라도, 잊는 일이 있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다. 그래서 16절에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다. 손바닥에 새겼다는 것은 계속 보려고 새기는 거잖아요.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항상 내 눈앞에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눈은 그 이스라엘을 한 번도 떠나신 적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2000년이 지나니까 기억고 회복을 시켜주신 겁니다. 그것처럼 삼손이 부르짖을 때 십자가의 한편 강도가 나를 생각해달라고 했을 때, 그리고 우리가 그런 기도를 할 때 하나님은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내가 어찌 너를 잊겠냐고, 내가 너를 당연히 생각하고 말고, 이렇게 하나님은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다시 사사기 16장 보겠습니다. 28절입니다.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가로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로 강하게 하사 블레셋 사람이 나의 두 눈을 뺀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하고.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다고 했습니다. 그냥 조곤조곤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한 게 아니라 뭐 블레셋 사람들이 듣든 말든 고래고래 소리를 지른 겁니다. 정말 하나님께 부르짖은 거죠. 그리고 29절에 보면 집을 버틴 두 가운데 기둥을 하나는 왼손으로 하나는 오른손으로 껴 의지하고 가로되, 이제 그렇게 부르짖고 나서 바로 그 옆에 이 집을 버티고 있는 두 기둥을 바로 밀기 시작했습니다. 솔직히 그거 밀린다고 밀리겠어요? 지금 일반인인데 힘이 하나도 없는데 그거 민다고 밀릴 리가 없잖아요. 근데 정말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고 소원을 외친 다음에 그걸 밀기 시작한 겁니다. 그런데 그 삼손의 소원대로 하나님께서 마지막에 힘을 다 회복을 시켜주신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안 밀려야 되는데 밀리기 시작한 거죠. 하나님께서는 삼손이 회개했을 때, 야, 너는 좀 더 자숙의 기간을 좀 가져, 이렇게 말씀하신 게 아닙니다. 정말 철저히 회개하니까 바로 회복을 시켜주신 겁니다. 그리고 이 삼손은 길지는 않은 시간이지만 정말 이 소원을 위해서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했습니다. 그래서 30절에 가로되 블레셋 사람과 함께 죽기를 원하노라 하고, 정말 철저한 자기 희생인 거죠. 모든 것을 내가 희생해서라도 이것만큼은 무조건 되어야 됩니다 하고 모든 힘을 다한 겁니다. 이 삼손이 마지막에 딱 서 있던 이 위치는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참 낙심하기 좋은 위치였지만 사실 정신만 차린다면, 이 믿음만 저버리지 않는다면 이 삼손이 마지막에 딱 서 있는 위치는 큰 역사를 나타내기에 너무나 좋은 위치였습니다. 평소였으면 어떻게 삼손이 그 블레셋 진영의 심장부에 딱 들어가서 그 수천 명이 모여있는 그 건물에 집을 받치고 있는 그 기둥 옆에 어떻게 삼손이 거기 평소라면 서 있을 수 있겠어요? 평소라면 절대 갈 수도 없는 곳인데 삼손이 딱 지금 거기 서 있는 겁니다. 가장 낙심하기 좋은 위치지만 반대로 가장 큰 역사를 나타내기 좋은 위치에 지금 삼손은 딱 서 있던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인 겁니다. 이 역전의 하나님이 계시다면 내가 생각했을 땐 이건 정말 최악이다 생각하는 상황이 하나님은 순식간에 뒤집어서 큰 역사를 나타내기에 가장 좋은 환경으로 만드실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삼손이 죽을 때 죽인 자가 살았을 때 죽인 자보다 더욱 많았더라. 이런 엄청난 역사를 마지막에 나타낼 수 있었던 겁니다. 삼손은 소원과 간절한 원한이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믿음이 있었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정말 내리막길만 가던 삼손이 역전을 하게 되었습니다.